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월간산 신준범 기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충북의 원조격 산악인 우리 김영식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김영식 선생님이라고 제가 지칭을 하는 건 그 정말 지금 현직 중학교 교사이시고요. 그리고 교직에 지금 이십 년 이상, 아, 삼십 년가량 <laughs> 몸담으셨습니다.
어, 삼십 년, 네. 네.
산악인이면서 교사이면서 또 충북의 대표적인 산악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천구백구십 년도에 캉첸중가 원정을 시-, 시작으로 숱하게 원정대의 등반대장이나 원정대장을 맡으셨고 또 에베레스트 로테, 로체 원정대 원정대장을 맡으시기도 했습니다. 그랬던 그 골수 산악인, 골수 산악인이자 고산 등반가가 이천오 년도부터 이제 보-, 네팔 봉사 활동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봉사대 이름이 뭐였죠?
예, 히말라야 오지학교 탐사대입니다. 네.
예, 히말라야 오지 학교 탐사대, 히말라야에 있는 산간 오지 학교에 가서 돕는 그 활동을 지금 무려 이천오 년부터 지금까지 십육 년째, 아, 십육 년째 한 해도 빼놓지 않고 계속 해왔습니다.
네.
매년 일월, 그러니까 겨울 시즌마다 가서 이렇게. 근데 가는 주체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저희들은 그 충북 등산학교에 있는 청소년 산악문화체험단 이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가는 분들은 선생님들인가요? 아니면 학생들인가요?
네, 저희 탐사대 주제는 그 청소년들과 선생님들의 아름다운 도전입니다.
네.
일 차부터 구 차까지는 선생님들이 많았고, 이제 십 차 때부터는 이제 청소년 위주로 이렇게 탐사대가 구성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청소년들이 그 히말라야 산간 학교에 가서 그 문화 교류도 하고, 그리고 봉, 예, 봉사 활동도 하고, 또 트레킹도 하고, 그러면서 한 보름 정도, 그 정도 이렇게 예, 일정 동안 활동을 하고 이렇게 오는 거군요.
네, 도전도 하고, 네, 네,
성인 스태프들도 같이 가고요.
네.
아, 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 십육 동, 십육 년 동안 이렇게, 예, 했던 곳에는 어떤 그런 원동력, 어떤 즐거움이라든지 보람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셨을 것 같은데.
네, 청소년들이 그 히말라야 고산 등반은 처음이잖아요. 그런 거칠고 그다음에 고산에 대한 그런 고산증이라든지 이런 것을 극복하면서 어 뭐 한 사천 미터, 사천오백 미터지만 그들에게는 뭐 진짜 에베레스트 정상보다 더 높은 곳이잖아요.
네. 네.
예, 처음으로 경험하는 그런 환경 속에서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면서 도전하는 그런 그 도전하는 그런 경험도 하고 또 그런 도전뿐만이 아니라 네팔 오지학교에서 나눔의 그런 봉사활동도 하고 또 네팔 오지학교에서 같이 그런 수업과 그다음에 운동회 그다음에 홈스테이를 통해서 네팔 문화를 직접 체험, 다양한 문화를 체험하고 이런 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탐사대인 것 같습니다.
아, 그 사천 미터대 고산이라고 하고, 하고 또 고산 체험이라고 하면은 요- 그 아무래도 일반인들 시선으로 조금 위험하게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안전에 대해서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저희 탐사대는 그런 그 십육 년 동안 같이 네팔 스태프들하고 그 같이 손발을 맞췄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그냥 어떻게 보면 트레킹이지만, 어, 유능한 네팔의 최고의 그 클라이밍 셀파도 두 명 내지 세 명, 또 한국어 가이드 한 세 명, 또 이 스태프들을 다른 뭐 일반 그런 여행사나 트레킹 팀보다는 어, 청소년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한 그런 안전을 생각하기 때문에 스태프들도 많이 쓰고 있고, 또 뭐 산소라든지 또 이 가모백 그런 그 고산증이 있을 때 그런 어, 그 압력을 높여주는 그런 도구라든지 또 위성전화기 또 등등등 이런 안전에 대한 그런 대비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 네. 인적이나 아니면 물적이나 다 안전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고 또 그 스태프진들이 최소한 십육 년 이상의 베테랑들이 다 각각의 전문가들이 또 참여하고 있다는 것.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김영식 대장님, 김영식 탐사대장님, 그러니까 구십 년도부터 고산 등반을 해온 제일 전문가께서 등반, 그것도 산악인들을 기라성 같은 대단한 산악인들을 이끄는 등반대장, 원정대장 역할을 했던 선생님께서 아이들을 이끌어 주신다는 것, 또 스태프진들을 이렇게 또 어, 리딩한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안심이 또 가고요. 십육 년 동안 혹시 사고가 있었었나요?
뭐 아주 큰 사고는 없었지만 또 학생들이다 보니까 음, 어, 위험했던 경우나 또 좀 그런 경우는 좀 있었는데 저희들은 뭐 어쨌든 간에 그런 안전에 대한 만반의 준비를 해서 어떤 뭐 이렇게 큰 사고는 없었습니다.
음. 아, 예. 이렇게 뭐 골절이라든가 이렇게 큰 사고는 전혀 없었다는 거군요.
그런 것도 없었습니다. 네. 네.
예, 어쨌거나 결과론적으로 굉장히 안심이 가는 부분이고요.
네.
그리고 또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그 청소년들이 그 이런 탐사 활동을 통해서 우리 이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봉사를 가는 거니까 네팔, 네팔 어린이들에게 네팔 학교에 이렇게 도움을 주는 것 같은데 오히려 그 도움을 주러 갔던 학생들이나 성인들이 훨씬 더 많은 걸 받고 온다고요.
네. 그 우리 탐사대 대부분이 돌아와서 뭐 교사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우리가 준 것보다는 더 많은 것을 배운다고 그 이구동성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우리가 뭐 작은 정성이지만 네팔에 그 어려운 그런 물질적으로 어려운 환경 속에 이제 도움을 주지만 또 네팔 학생들 그 학생들이 이제 네팔 홈스테이를 가보면 물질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운데 전기도 안 들어오고 뭐 사는 집 형편 보면 물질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운데 또 그 가족들이 굉장히 밝고 또 학생들도 오히려 우리보다는 더 물질적으로는 이제 풍요롭지는 않지만 굉장히 정신적 행복이라고 할까요?
음, 경제적인 지표와 상관없이 굉장히 행복한 음, 환경이라는 거군요.
그런 네네. 네, 네,
반대로 근데 우리 한국 청소년들은 물질적으로는 굉장히 우위에 있지만 반면 정신적으로나 행복도에 있어서는 굉장히 떨어지는 상황이군요.
네, 네. 정신적, 네. 오히려 정신적 건강은 우리 아이들보다 네팔 아이들이 훨씬 더 높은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가족 관계가 깨지지 않았다는 거.
네.
예, 그래서 가족끼리 그런, 그런 행복감을 느끼고 사는 거, 이런 거 보고 아이들이 오히려 우리 아이들보다 더 행복해 보여요.
오,
또 우리가 또 이렇게 그 봉사활동하면서 오히려 도와준 것보다는 그런 여러 가지를 더 많이 느끼고 배워오니까 우리가 준 것보다는 더 많은 것을 얻어갖고 온다고 이렇게 이구동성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실 좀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감이 안 잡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구체적인 혹시 그런 학생들의 변한 학생들의 사례가 있다면 좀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 탐사대는 뭐 산만 오르는 그런 도전이 아니라 그런 매일 저녁마다 일 분 스피치도 하고 또 청소년들 어떤 솔로 타임과 같은 혼자만의 시간을 줘서 생각하는 시간도 갖게 하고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계속 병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꼭 뭐 탐사대라고 해서 어떤 산을 오르는 그런 산악활동, 도전활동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새로운 학교죠. 학교에서 못 배우는 것을 이제 어 일 분 스피치나 어떤 어 나만의 시간을 갖고 나를 찾는, 나를 재발견할 수 있는 이런 시간도 갖고 있거든요.
음, 네.
그 일 분 스피치 할 때 그 좀 뭐 기억나는 그 학생들이 그 많은 학생들이 변하는 그 변하는 것을 많이 보았는데 특히 뭐 그 이 모모 학생 어, 같은 예, 이모군 같은 경우는 음, 저희들 십이 차, 십삼 차, 십사 차 를 참석했던 예, 참석했는데 이 친구는 자폐증에 우울증에 그래서 그런 정규적인 교육도 못 받고 집에서 홈스쿨링을 했었거든요.
예, 이목은, 예. 세 번이나 참가했군요. 네.
그 집에서 혼자 공부하는 친구였었는데 여기 올 때 그 부모님의 권유로 이제 참가하게 됐는데 여기 올 때 집에서 자기 방에서 한 일, 이 년 동안 나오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큰 용기를 내서 그리고 또 자폐 그 폐쇄공포증이 있어서 비행기를 그 타기 힘들어서 비행기 탈 때는 수면 유도제를 먹고 타고 네, 어렵게 갔습니다.
아, 네. 굉장히 어렵게 갔군요. 네.
그리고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이런 그 네팔에 가면 그런 출렁다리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
여기를 건너고 나서는 막 그 경기를 하고 그래서 대원들이 다리도 주물러주고 또 다리를 건널 때는 대원들이 또 같이 옆에 어 같이 걸어주고 이런 친구가 어 갔다 와서 나중에 어 고소공포증 있는 친구가 친구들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니까 어 같이 어 패러글라이딩도 타고 또 혼자 어 우리 갔다 온 탐사대 모임할 때 혼자 음 그 충주까지도 버스 타고 오고 그 지금은 뭐 그 이제 나이로 따지면 이제 대학생 정도 나이가 됐는데 혼자 알바도 하고 있고 어 거의 뭐 이제 그런 정상적인 그 생활을 하고 있는 경우를 그 봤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음. 이모군 같은 경우는 탐사대 활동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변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군요.
그렇죠. 그, 네.
그랬으니까 세 번씩이나 또 삼 년 동안 연속으로 참가를 했을 테고요.
네. 그게 어떻게 보면 좀 뭐 물질적으로는 풍요롭지만 정신적인 건강이잖아요.
네.
그런 것을 이제 어, 그런 걸 통해서 또 일 분 스피치를 통해서 이 친구가 어, 자기의 그런 아픈 마음을 다 털어놓고 어, 또 친구들이랑 같이 자기의 뭐 단점이나 아픈 점을 다 공유를 하더라고요.
네. 음. 어,
설마 그 그때 일 분 스피치 주제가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을 때를 얘기하자 이런 거였는데 네, 매일매일 합니다.
매일매일 그렇게 일 분 스피치를 하는 건가요? 주제를 정해서.
네네네.
네.
근데 그런 아픈 마음을 자기의 정말 숨기고 싶고 아픈 마음을 털어놓는다는 얘기는 마음의 치료가 됐고 또 같이 갔던 그런 청소년 대원들이 서로 마음이 열렸다는, 예. 그렇게 해서 어, 마음의 상처를 입은 아이들이 그런 마음의 치료도 되고 또 그런 어, 좀 많은 변화를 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혹시 이모군 말고도 혹시 기억에 남는 학생이 있나요?
어, 뭐, 그 정모양이라고 할까요? 이 친구는 어, 어렸을 때, 어, 그 엄마가 우울증으로 그 자살을 했더라고요.
네. 아이고.
네. 그런데 이 친구는 그, 그걸 보고 엄마가 그, 어, 돌아가셨는데도 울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왜냐하면 엄마 죽은 걸 인정하고 싶지 않았고, 네, 네네.
그런 얘기를 일 분 스피치 자리에서 얘기를 했던 건가요?
그래서, 네, 오 차 때 그 아빠하고 이제 중학교 다닐 때 사춘기 극치일 때 저희 탐사대에 참석을 했었어요.
쉽지 않았을 텐데요. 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이 친구가 대학교 들어가서 혼자 저희 탐사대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일 분 스피치 할 때 이제 그때 주제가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힘들었을 때를 얘기하자 이런 주제였었는데 이 친구가 이제 저는 알고 있었는데 어, 설, 설마 제가 그 얘기를 할 수 있을까 했는데 그 이야기를 털어놓더라고요.
음,
그 자기는 어렸을 때 엄마가 그런 자살하는 걸 보고 울지 않았다. 엄마가 죽은 걸 인정하고 싶지 않았다. 어, 그런데 고등학교 돼서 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어, 엄마 돌아가신 걸 인정하고 엄청나게 울었다.
음, 네.
그리고 어, 대학교 들어가서 내 삶에 새로운 그런 삶을 찾고자 다시 히말라야 오지학교 탐사를 찾았다. 이런 그 자기의 정말 아픈 이야기를 털어놓더라고요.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일 분 스피치를 하게 되면 아이들이 형식적인 이야기만 하다가 어, 그래도 어, 십오 일 동안 같은 한솥밥 먹고 한 지붕에서 자고 힘들 때 손잡아주고 그러면서 아이들이 마음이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일 분 스피치를 들을 때마다 매일매일 들을 때마다 아이들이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또 맨 마지막에는 아이들이 이야기하는 이야기에 또 감동하고 또 같이 울어주고 같이 기뻐해주고 어, 같은 모든 대원들이 그렇게 서로 힘든 이야기할 때는 서로 격려해주고 또 좋은 이야기할 때는 서로 같이 웃어주고 이런 그런 그 마음의 그런 치료가 되는 것 같은 이런 그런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군요. 네.
사실 그 김 선생님께서는 뭐 여행사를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뭐 그냥 이렇게 교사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걸 운영하는 것 자체가 사실 일이지 개별적인 뭐 수익이 되거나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우, 전, 전혀 아니고요.
네,
오히려 저는 어, 이 행사가 끝나면 벌써 또 그 다음 준비를 해야 됩니다. 거의 일 년 동안.
네,
왜냐면 저희들이 가는 친구들이 산에를 한 번도 가지 않았던 청소년들이고 또 이러다 보니까 어, 굉장히 그런 안전이나 또 철저한 준비가 돼 있지 않으면 어, 또 청소년들은 또 어찌됐든 간에 그런 아이들은 어떻게 움직이거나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정말 철저한 준비를 하지 않으면, 그리고 또 그런 탐사 기간 내내 음, 출발 뭐 전부터 준비 과정부터 돌아와서 돌아올 때까지 한 번도 긴장이 이렇게 풀어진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조마조마하고, 예.
네,
그런데도 아이들이 이렇게 힘든데도 음, 아이들이 이렇게 변하는 모습, 또 아이들이 이렇게 어, 또 조, 그 학교에서 배우지 못한 그런 다양한 그런 체험을 통해서 또 많은 것을 배웠다고 하고, 또 실제적으로 저는 많은 아이들이 변하는 모습을 많이 봤거든요.
음, 네.
그런 걸 보고 이제 의무감으로 이렇게 탐사대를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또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는 여지가 보통 이런 그 좋은 의도의 트레킹이 국비 지원으로 이렇게 세금을 받아서 하는 게 아니냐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아니, 아니라고요.
예, 저희들은 다 스태프들도 개인 경비 다 내고 있고, 스태프들도 정말 힘들거든요.
음,
어, 혼자 여행하는 것도 아니고 그 많은 학생들을 인솔해야 되고 관리해야 되고 또 아이들 또 프로그램 진행해야 되고 정말 쉴 틈이 없어요. 또 아이들 다 잔다면은 또 매일매일 저녁마다 스태프 회의를 하거든요. 근데 이 스태프들도 본인 경비를 다 내고, 어, 우리는 저희들은 어, 모든 대원들이 본인 경비를 내고 단, 음, 두 명 내지 세 명 정도는 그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또는 시설에 있거나 또는 다문화이거나 이런 경제적으로 어려운 학생들은 두세 명은 저희 탐사대에서 어, 참가 경비를 보조해주고, 나머지 대원들은 어, 스태프를 포함한 모든 대원이 본인의 경비를 내고 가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정말 순수한 의도로 다 자비를 내고 봉사활동을 가고 있고 학생들도 일부 불우 학생들, 불우한 학생들 외에는 다 자비로 이렇게 운영을 하는 순수한 봉사를 위한, 그리고 그 학생들이 점점 더 변해, 변해가는 그 사춘기의 그 민감한 학생들이 이 트레킹과 봉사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변모되는 그 모습, 거기에 보람을 느끼셔가지고 십육 년 동안 이렇게 탐사대를 이끌어왔다는 우리 청소년들의 이제 원정대의 대장이 아니라 청소년 탐사대의 대장님 김영식 선생님이었습니다.
네. 네.
인터뷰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얘기하느라고 많은 더 그 뒤에 숨어있는 음, 많은 사연들은 음, 다 전해드리지 못했는데 월간산 이천이십 년 삼월호 예, 기사에서 더 자세한 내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